자, 바로 1등급 도전 문제 97페이지 문제를 할게요. 자, 1번 보세요. 그림은 진공 상태에서 질량이 다른 쇠구슬과 깃털을 같은 높이에서 동시에 놓았을 때 자유낙하입니다. 자유낙하. 진공이라는 건 공기에 마찰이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힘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랬더니 그림을 보시면 둘이 똑같이 떨어지고 있죠. 똑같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깃털과 쇠구슬과 뭐 깃털이야 이렇게 깃털 뭐 이렇게 그립시다. 쇠구슬이 여기 있을 때 깃털도 여기 있죠? 네, 여기 있습니다. 쇠구슬이 여기 있으면 얘도 여기 있어요. 네, 동시에 떨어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질량에 관계없이 동시에 떨어진다. 동시에 쿵, 쿵 떨어질 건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있다. 쇠구슬과 깃털이 같은 건 뭐냐? 같은 건 중력 가속도다. 중력 가속도. 근데 우리 생각을 좀 해보세요. 깃털은 1g이라고 하고 얘는 100g이라고 하죠. 질량이 서로 어때? 질량은 다르지 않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틀리는 게 뭐냐면 여기에 작용하는 건 mg고 여기에 작용하는 것도 mg란 말이야. 근데 질량이 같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는 100g고 여기는 1g니까 둘이 중력은 같지 않다. 같은 건 뭐다? 중력 가속도만 같다. 이거 되게 중요한 겁니다. 동시에 떨어지는데. 그래서 기역이 맞았죠. 쇠구슬과 깃털은 바닥에 동시에 도달한다. 맞습니다. 쇠구슬과 깃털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다르다. 힘은 중력이니까 얘는 100G, 사실 0.1G, 얘는 0.01G, 0.001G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중력은 다릅니다. 중력 가속도만 같다. 그래서 디귿 가속도의 크기는 G로 같다. 답이 4번이고요. 2번도 비슷한 문제인데 보세요. 그림과 같이 지면으로부터 같은 높이의 질량 2kg의 물체 A를 가만히 놓는 동시에 2kg짜리를 가만히 놨다. 2kg짜리 A를 가만히 놨다. 뭐 이렇게 떨어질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쿵 떨어지겠죠. 동시에 1kg 얘도 정지해 있었는데 수평 방향으로 던졌다. 얘는 B예요. 얘는 1kg이에요. 얘는 던졌다. 얘는 이렇게 떨어졌겠지, 그지? 하지만 여러분들이 잘 봐야 될 건 뭐냐면 얘는 똑같이 이쪽으로 네, 같은 성분이고 옆으로만 어떤 등속도 처음 던진 속도를 가지고 있다. 가속도는 0이지만 다시 한번 써줄게요. 오른쪽으로 A는 0입니다. 따라서 F도 0입니다. 하지만 이만큼 가서 여기 있는 거고 또 여기서 이만큼 가서 여기 있는 거고 포물선을 잘못 그렸어, 그지? 이만큼 갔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떨어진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지면에 닿는 순간 A의 속도는 요거 물어보겠죠. 요 속도는 B의 연직 방향, 이쪽 방향 속도 둘이 똑같을 수밖에 없다. 동시에 떨어질 거니까. 중력 가속도가 똑같으니까 나중 속도도 똑같다.
니은 지면에 닿을 때까지 B에 작용하는, 얘 말고 B만에 작용하는 건 mg로 중력은 항상 똑같다. 그래서 니은까지 맞은 거고, 디귿 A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와 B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는 다르다. 다르다. 왜? 중력가속도 G를 10이라고 하죠. 10. 예를 들어 여기 20N입니다. 20. 여기는 10N밖에 안 되잖아. 같은 건 중력 가속도지 중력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자, 계속 나오죠? 틀린 겁니다. 3번 그림같이 책상 모서리에 동전을 놓고 탄성이 좋은 플라스틱 자를 구부렸다가 놓아 수평 방향으로 튀어나가게 하였다. 표는 동전 A와 B의 질량과 동전이 수평 방향으로 날아간 거리를 나타냈다. 아, 요거 이제 아까랑 한 건데, 아니 그냥 이렇게 여기서 하죠 뭐. 아까 한 건데 어떻게 한 거냐면 A는 D만 갔대. D만. A는 이만큼 떨어진 겁니다. 그죠? A는 이만큼 떨어진 거야. A야. A. B도 똑같이 놓고 쳤는데 얘는 두 배를 갔대. 두 배. 얘는 D를 갔고 D1. 얘는 2D1을 갔다고 써있죠. 2D1. 요만큼 간 겁니다. 요만큼. A의 질량은 M이고, A의 질량은 M이고, 네. B인데 B의 질량은 2M이야. 아, 질량이 두 배 무겁구나. 뭐 그 정도, 그 정도. 자, 이걸 가지고 한번 먼저 해석을 해볼까요? A는 뭐 요런 식으로 요만큼의 처음 속도를 가졌고, B는 더 멀리 갔으니까 더 큰 속도로 갔지만 얘들은 등속도, 속도가 변하지 않는 운동을 하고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계속 얘기했지만 질량과 관계없이 중력 가속도는 똑같고, 중력은 당연히 B가 두 배 크겠죠. 왜? A는 mg고 B는 2mg의 중력을 받을 것이다. 처음에 동전이 튀어나가는 속도는 B가 A의 두 배다. 두 배가 돼야 같은 시간이 똑같을 때 거리가 두 배가 되겠죠. 그래서 속도가 두 배다. 맞습니다. 동전이 날아가는 동안 작용한 중력의 크기는, 중력은 옆으로는 없고 아래로만 작용하는데 B가 두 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A가 동전 B의 두 배다 그랬는데, 중력? A의 질량이 두 배구나. 선생님 잘못 썼네. 쏘리. 이게 2m이고 이게 M입니다. 그럼 A가 두 배 맞죠? A가 두 배 맞습니다. 동전이 날아가는 동안 연직 방향의 가속도는 둘 다 똑같다. 얼마로? 9.8m/s 제곱. 중력 가속도로 똑같다. 두 배 아니고, 두 배는 뭐가 두 배다? 중력이 두 배다. 중력이 A가 두 배다. 이렇게 얘기했죠.
마지막 4번 문제도 거의 비슷한데, 그림은 질량이 다른 공 A와 B를 옥상에서 수평 방향으로 지면에 던졌더니 지면에 도달했다. 이번 A가 더 많이 갔습니다. 뭐 비슷한 문제인데 처음 공을 던진 속도는 당연히 A가 멀리 갔으니까 더 세게 던졌겠죠. 두 공을 동시에 던졌다면 지면에 동시에 도달한다. 네, 옆으로는 어떻게 던지던 간에 동시에 같은 높이라면 동시에 떨어진다. 그랬어요. 또 맞습니다. 디귿. 지면에 도달하는 순간 두 공의 연직 방향의 속도는 A가 B보다 크다 그랬는데, 연직 방향은 지구 중심 방향이라고 했죠? 어떻게 떨어지든 간에 어떤 질량을 가졌던 간에 옆으로 어떤 속도를 던지던 간에 같은 중력 가속도라서 똑같은 변화를 갖기 때문에 디귿은 누가 크지 않고 같다. 자, 여기 역학적 시스템과 안전하기 전에 중력과 역학적 시스템에 대한 걸 우린 했죠. 여러분들이 예전에 문제를 풀었다가 안 풀었는데 다시 풀어보시고 헷갈리면 꼭 이 동영상을 한 번씩 더 보세요. 도움이 조금 될 겁니다. 열심히 하십시오.